은퇴 후 빈곤에 내몰린 오십팔 세 가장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불운으로만 치부할 수 없다. 그것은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작은 선택과 준비 부족이 쌓여 결국 인생의 무게로 되돌아오는 과정이기도 하다. 평생 가족을 위해 일하며 앞만 보고 달려왔지만 은퇴의 문턱에 서는 순간 마치 준비되지 않은 시험지 앞에 앉은 수험생처럼 당황하게 된다. 직장에서의 역할은 끝났는데 생활은 여전히 이어져야 하고 수입은 끊겼는데 지출은 줄어들지 않는다. 이때 가장 큰 위험은 돈 그 자체보다도 자신이 놓쳤던 단 한 가지가 무엇인지조차 모른 채 늦게 깨닫는 것이다. 오십팔 세 가장이 빈곤에 내몰린 이유는 우연이 아니었다. 여기에는 세 가지 생생한 사례가 있다. 첫째, 그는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을 당연하게 여겼다. 직장 생활 내내 성실히 근무했고 회사에서 빠짐없이 국민연금을 납부했으니 노후에는 연금이 든든히 받쳐줄 거라 믿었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다. 예상했던 연금 수령액은 실제 생활비를 감당하기엔 턱없이 부족했다. 물가 상승률과 의료비 지출은 그의 계산표에 없었고 은퇴 직후부터 연금을 수령하면 금액이 줄어든다는 사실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았다. 연금만으로도 먹고 사는데 큰 문제가 없으리라 여겼던 안일한 생각은 생활비 부족이라는 냉혹한 현실로 돌아왔다. 결국 그는 생활비를 메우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전전해야 했고 평생 직장인으로 살았던 자존심은 점점 무너졌다. 둘째, 그는 집을 자산으로만 여겼다. 서울 외곽에 자리한 아파트 한 채가 평생 자랑이자 버팀목이었다. 은퇴 이후에도 내 집이 있으니 큰 문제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집은 현금이 아니었다. 매달 나가는 관리비와 예상치 못한 수리비는 고정 지출로 남았고 생활비로 쓸 수 있는 현금은 점점 줄어들었다. 자식에게 물려줄 생각으로 집을 팔 생각도 못했는데 정작 본인의 노후 생활이 버겁게 되자 집이라는 자산은 짐이 되어버렸다. 결국 그는 늦게서야 역모기지 제도를 알아봤지만 이미 너무 늦은 시점이었다. 집을 활용하는 방법을 일찍 고민하지 않았던 것이 그의 삶을 더 팍팍하게 만들었다. 셋째, 그는 건강관리를 소홀히 했다. 젊을 때부터 허리와 무릎이 좋지 않았지만 일하느라 늘 미뤘다. 돈만 있으면 병원 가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버텼지만 은퇴 후 안정적인 수입이 끊기자 병원비는 큰 부담이 되었다. 약값과 치료비, 검사 비용은 그의 예산을 파고들었고 결국 생활비에서 의료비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됐다. 건강이 무너지자 일할 수 있는 기회도 줄었고 소득을 보완하려는 노력마저 가로막혔다. 건강이 곧 자산이라는 단순한 진리를 간과한 대가였다. 이 세 가지 사례는 한 사람의 불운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마주할 수 있는 현실이다. 은퇴 후 빈곤으로 내몰린 오십팔 세 가장이 놓쳤던 단 한 가지는 바로 현실적인 준비였다. 연금은 자동으로 해결해주는 장치가 아니며 집은 활용 방안을 미리 마련하지 않으면 오히려 부담이 된다. 건강은 돈으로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며 은퇴 전에 쌓아두어야 할 가장 큰 자산이기도 하다. 결국 은퇴를 앞둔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막연한 낙관이 아니라 냉정한 계산과 철저한 대비다.
국민연금을 언제부터 어떻게 수령할지, 퇴직금을 어떻게 운용할지, 집을 자산으로만 남길 것인지 생활비로 전환할 방법을 찾을 것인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건강을 어떤 방식으로 지켜낼 것인지에 대한 전략이 필요하다. 오십팔 세 가장의 빈곤은 어느 날 갑자기 닥친 것이 아니라 작은 방심과 놓침이 켜켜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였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단 한 가지는 은퇴는 종착지가 아니라 또 다른 출발점이라는 사실이다. 그 출발선에 서기 전 무엇을 준비했고 무엇을 놓쳤는지가 앞으로의 삶을 좌우한다. 빈곤으로 내몰릴지 아니면 소박하지만 안정된 일상을 이어갈지는 지금의 선택에 달려있다. 은퇴 후 빈곤에 내몰린 오십팔 세 가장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적 비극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구조적 문제의 압축된 단면이다. 많은 이들이 직장 생활 동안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미래는 자연스럽게 보장될 것이라 믿지만 실제로 은퇴의 순간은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찾아오며 예상치 못한 빈곤의 그림자를 드리운다. 이러한 현상을 전문가적 시각에서 분석해보면 세 가지 핵심 요인이 드러난다. 첫째는 연금 제도의 맹신이다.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은 분명 노후 생활을 지탱하는 중요한 기둥이지만 그 자체로 완전한 안전망이 될 수 없다. 연금은 기본적인 생활비의 일부를 충당할 수 있을 뿐이며 의료비와 돌발 지출을 포함한 전체적인 노후 비용을 감당하기에는 한계가 있다. 실제로 은퇴자들의 평균 연금 수령액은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으며 조기 수령 시에는 액수가 더욱 줄어든다. 따라서 연금만 믿고 별도의 자산 운용이나 추가 소득원을 마련하지 않는다면 생활비 부족은 필연적이다. 둘째는 주거 자산에 대한 과도한 기대다. 한국 사회에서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자산과 상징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그러나 은퇴 후 집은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비유동 자산이라는 점에서 문제를 안고 있다. 아파트 한 채가 평생의 성취라 하더라도 실제 생활에 필요한 현금은 나오지 않는다. 역모기지나 주택연금 같은 제도적 장치가 존재하지만 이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제도 이해와 사전 준비가 필수적이다. 그러나 많은 은퇴자들은 자녀에게 물려줄 자산이라는 관념에 묶여 이를 활용하지 못하고 결국 생활비 부족에 시달린다. 셋째는 건강 자산의 간과다. 직장 생활 동안 건강은 뒷전으로 밀리기 쉽고 나이가 들수록 건강 문제는 가계의 가장 큰 지출 요인이 된다. 노후의 의료비는 생활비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으며 특히 만성질환이나 장기 치료가 필요할 경우 생활은 빠르게 무너진다. 결국 은퇴 설계에서 건강관리야말로 가장 기본이자 가장 강력한 대비책이 되어야 한다. 이러한 세 가지 요인은 서로 맞물려 은퇴 후 삶을 불안정하게 만든다. 연금은 부족하고 주택 자산은 활용이 어렵고 건강은 지출을 키우며 소득 활동은 줄어드는 악순환이 반복된다. 그렇다면 이를 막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첫째로 은퇴 이전 단계에서부터 현실적인 연금 전략이 필요하다. 국민연금은 수령 시점을 어떻게 조정하느냐에 따라 평생 받는 금액이 달라지므로 조기 수령보다는 최대한 연기의 금액을 늘리는 것이 바람직하다.
퇴직금은 일시금으로 소비하기보다는 퇴직연금 제도를 활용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하다. 둘째로 주택 자산을 단순히 보존할 것이 아니라 유동화 전략을 검토해야 한다. 자녀 세대가 이미 독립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면 집을 줄이고 남는 자금을 생활비로 활용하는 downsizing 전략이 합리적일 수 있다. 또한 역모기지나 주택연금 제도에 대한 이해와 활용도 미리 검토해 두어야 한다. 셋째로 건강관리에 있어서는 예방적 접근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 은퇴 전부터 규칙적인 운동과 정기검진, 생활습관 관리에 투자하는 것은 단순히 의료비를 줄이는 차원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고 소득 활동을 지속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다는 의미가 있다. 전문가의 입장에서 볼 때 은퇴 준비의 핵심은 단순한 돈의 축적이 아니라 균형 잡힌 자산 관리와 위험 대비다. 즉 연금과 금융 자산을 통한 안정적 현금 흐름, 주택 자산의 전략적 활용, 건강 자산의 체계적 관리가 삼박자로 맞아야만 빈곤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다. 특히 은퇴를 앞둔 세대가 간과하기 쉬운 것은 심리적 전환이다. 직장 생활 동안 안정된 급여 체계에 익숙해져 있던 사람들은 소득이 끊기는 순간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이고 이는 잘못된 소비나 불합리한 금융 선택으로 이어질 수 있다. 따라서 은퇴 전부터 생활비를 축소해보는 리허설 과정과 소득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심리적 안정감을 유지하는 훈련이 필요하다. 결국 은퇴 후 빈곤에 내몰린 오십팔 세 가장이 놓쳤던 단 한 가지는 바로 종합적이고 현실적인 설계였다. 은퇴는 단순히 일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경제적 생태계로의 진입을 의미한다. 그곳에서는 안정된 급여도 자동적인 보장도 없다. 오직 준비된 자산 구조와 생활 태도만이 삶을 지탱해준다. 지금의 오십 대와 육십 대뿐 아니라 앞으로 은퇴를 맞이할 세대들 역시 이 점을 분명히 인식해야 한다. 준비되지 않은 은퇴는 곧 빈곤으로 이어지고 빈곤한 노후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의 삶을 흔든다. 이제는 은퇴를 선택의 영역이 아닌 필연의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그 과정에서 무엇을 준비할 것인지를 냉철하게 따져야 할 때다. 연금은 어떻게 수령할 것인지, 주택은 어떤 방식으로 활용할 것인지, 건강은 어떻게 지킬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답을 마련해야만 한다. 그 답을 찾는 과정이 바로 은퇴 준비의 본질이며 이를 간과하는 순간 누구라도 오십팔 세 가장의 길을 되풀이할 수 있다. 은퇴 후의 삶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두 번째 인생이다. 그 인생이 빈곤의 굴레로 이어질지 아니면 소박하지만 안정된 행복으로 이어질지는 단 하나 준비라는 키워드에 달려있다.